안녕하십니까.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무리 좀 했어요. 소꼬리하고 도가니 이렇게 돈 좀 써가는데 말이야, 구독자가 팍팍 늘어나야 되는데 오늘도 차린 거 없이 돈만 들어갔습니다. 멍 없이 이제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것은 이렇습니다. 이쪽이가 도가니, 오늘 제가 만든 매실 장아찌 맛있겠죠? 이렇게 드시는 것도 이건 오래 한 달 돼도 괜찮더라고요. 물, 예. 자, 메론 디저트로 메론과 포도. 포도는 제가 박스째 사다 놓고 먹어요. 여름 내내는 처음 먹었는데 지금은 포도가 가장 맛있더라고. 우유 한 잔과 언제나 처음처럼 오늘의 주 메뉴입니다. 저녁밥도 안 먹었다. 이게 저는 밥입니다. 먼저 우유 한 잔 먹고, 아, 흔들어라 흔들어 언제나 처음처럼. 제 생전에 소꼬리는 저는 처음 삶습니다. 원래 뼈에 붙어있는 게 맛있어요. 제가 구독자 앞에서 이게 뼈다귀나 하고 있잖아요. 옛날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잘못 걸리면 뼈도 못 추린다고. 제가 오늘은 입으로 다 추리고 있습니다. 옛날에 그 말 했죠. 뼈다구 상할 때 돌아다니고 등산도 하고 이빨 좋을 때 갈비도 뜨더라고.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고등어와 자반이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? 처음 보니까 생각나서 그래요. 오늘 뱃속에 지금 염장 지르고 있습니다. 고등어 말 그대로 고등어에다가 염장 지르면 그게 자반. 고등어는 싱겁고 자반은 짜잖아요. 자반. 자반절만 먹어. 자반. 이 먹방에서 이런 코미디가 어디 있습니까? 지금 제가 뱃속에다가 염장 지르고 있습니다. 구독자님과 저의 건강을 위하여. 캬캬캬. 그리고 옛말에 그런 말 있어요. 지금 그렇잖아요. 무릎이 안 좋은 사람들은 우슬에다가 닭발에다가 가서 드시잖아요. 이 도가니도 제가 볼 때는 좋은 겁니다. 무릎이 안 좋을 때 도가니.
옛말에 많이 은염삼도 보고 허파에 바람 들어간 거 아니야? 간이 안 좋으면은 소간을 드시면 좋아요. 상대성 원리거든. 눈도 좋아지고 간이 철분 성분도 많고, 저도 무릎이 안 좋아갖고 애먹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도가니 먹고 있습니다. 뼈다귀만 쌓이네. 매실장아찌 조화가 될 것 같아서 이런 거 드실 때에는 삼채 뿌리 진짜 이런 데고 딱 좋습니다. 노래 있잖아요. 그리움만 쌓이는 게 아니라 저는 먹으니까 뼈다귀만 쌓입니다. 이런 게 맛있더라고요. 뭐 갈비탕하고 차원이 틀립니다. 국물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요. 이걸로 미역국 끓여 먹어도 맛있겠다. 매실장아찌 한번 먹어볼까? 이거 맛있더라고. 새콤합니다. 저는 끓여 먹거든. 이게 황기. 이거는 자연산은 아닌데 황기 먹으니까 제가 막 기운 없고 뭐 신경 쓰이고 하다 보니까 황기를 먹으면 것 같아요. 기를 돋아주는 것 같아요. 식은땀. 자연산 먹었더니 턱시 틀리더라고요. 가운데 다리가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. 청소년은 방송 불가. <laughs> 볼 리도 없겠지만. 도가니. 옛날에 뭐 너는 도가니든 쥐다. 이 쥐가 아니라 소 무릎이란 얘기지. 도가니. 이거 먹으면 속이 든든하네. 시끄럽사옵니다. 달라붙는 게 좋더라고.
누가 그러는데 소고기 먹으면 기름기가 쌓인다는데 진짜 맞나? 소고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. 제가 딱 국물은 미역국이나 곱창 끓여 드시면 맛있을 것 같고, 무 썰어 넣고 소고기국 끓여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속이 든든하네. 환율이 무역 적자는 몇 달째 계속 뛰고 있는, 내년에 위기가 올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돌아가는 추세가 그리 좋은 게 아니에요. 깡통 전세, 집값보다도 오히려 전세금이 더 비싸고 전세금 떼인 사람이 그렇게 많고, 재산 다 몰수해야지. 찾아갖고 단발을 해갖고 어떻게든 잡아내야지. 잡아내서 재산 다 몰수하고 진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복지정책을 펼쳤으면 좋겠어. 이거 뭐 아무리 민주주의지만 그건 너무하는 것 같아. 무슨 돈 갖고 돈 먹기를 하지만 서민들 그 진짜 피 빨아먹는 거야. 둘 중에 하나야. 재산 다 못 쓰는가 사형을 시키든가. 예. 일단 메론 하나를 먹고. 저의 건강과 구독자님의 건강을 위하여. 국내 정세도 그렇고 모든 게 지금 불안한 상태예요. 그다지 전망이 좋지는 않습니다. 제가 볼 때 2, 3년은 힘들 것 같아요. 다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기로 하고, 안녕. 바이바이. 네, 감사합니다.